만능 가루 만들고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다시마 가루, 이거는 황태포 가루, 황태 그 껍질 가루입니다. 황태 껍질을 갈았더니 이렇게 포근한 가루가 됐어요. 최대한 간 거거든요. 자, 다시마 가루는 아주 딱딱한 거는 더 오히려 분쇄기에서 잘 갈리는 현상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이거 보면은 이거는 버섯가루, 밑에 버섯가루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우엉가루, 요 갈색이 우엉가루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우엉가루와 제일 중요한 누룽지 가루, 그리고 무말랭이 가루, 이렇게 가루를 내었습니다. 무말랭이, 누룽지, 우엉, 다시마, 표고버섯, 그리고 황태 껍질, 이렇게 해서 지금 황태 껍질을 조금 갈다가, 황태 껍질은 요 정도 반은 갈았고 반을 또 더 갈으려고 더 넣으려고 갈다가 지금 믹서기가 서버렸어요. 섰어요. <laughs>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모타가 잠깐 쉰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미세한 가루들이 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룽지 가루하고 표고버섯 가루, 이렇게 우엉가루, 다시마 가루, 황태 껍질 가루, 표고버섯 가루 해서 이렇게 섞으면 이건 만능 가루가 되겠죠. 무말랭이 가루. 지금 여기에서 빠진 게 몇 가지가 있을 거예요. 멸치가루와 새우가루는 따로, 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따로 갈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해산물 또 알레르기가 있는 그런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따로 갈아 놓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능 가루를 만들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먹으면 굉장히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동실에 보관하지 않으면요, 이런 게 가루가 지금 약간 수분기가 있는 황태껍질 가루 등이 변질될 수가 있기 때문에 냉동실에 얼려서, 가루가 언다고 해서 가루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가루가 똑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동실에다가 보관하면은 오래 두고 정말 몇 년을 <laughs> 두고 먹어도 아마 변질되지는 않을 거예요.
자, 냉동실 온도만 잘 조절해서 그렇게 만능 가루, 이거 정말 귀한 만능 가루입니다. 이거 한 거의 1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팍팍 넣으면 뭐 김치 한 대도 넣고 뭐도 넣고 팍팍 넣으면은 금방 먹겠지만은 멸치가루 같은 거는 김치할 때 넣잖아요. 그래서 멸치가루는 따로 뽑아 놨어요. 이런 거는 이제 양념으로 쓸 거예요. 무슨 국할 때도 넣어도 되고요. 아무 때나 그냥 한 스푼씩 넣어도 맛깔스러운 맛이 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능 가루 만들어 보았고요. 이렇게 해서 통에 넣어서 얼려서 보관하겠습니다. 지금 양이 많기 때문에 지금 김치통, 조그마한 김치통에 넣었어요. 유리병통 있으면은 유리병에다가 옮길 수 있는데 유리병이 지금 다 먹은 게 없어서 일단은 김치통에 넣고 이걸 냉동실에다가 넣어서 이거 지퍼팩에 넣으면 되겠다. 지퍼팩에 넣고 냉동실에 넣을 거예요. 지퍼팩 큰 거 지퍼팩에다가 넣어서 냉동실에 넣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한 스푼씩 이렇게 해서 떠서 먹으면은 굉장한 양념이 되겠죠. 누룽지가 들어가고 지금 몇 가지가 좀 덜 들어간 양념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사온 양념 중에서는 다 했어요. 새우가루, 멸치가루 따로 넣었고 지금 이걸로는 감칠맛 나는 몇 가지입니까? 자, 만능 가루 만들어 보았습니다.